네, 안녕하세요. 원터치장기 대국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사 급 구간이고요. 자, 상대는 삼 급입니다. 자, 선수 기마 대 후수 기마 대국이고요. 자, 지금 어느 정도 십팔 급에서 사 급까지 내려오는데 지금 영상을 보시면서 많은 어, 기력 상승이 있으시기를 예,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뭔가 뭐 대국 중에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예, 댓글 달아주시면은 그에 대해서 제가 어, 답을 달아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군 빼고 사놓고 진행하도록 할게요. 자, 당기게 되면은 상이 이렇게 나갔을 때 요 치고 간다 라는 거거든요. 자, 이렇게 밀 수가 있기 때문에 붙여주고, 자, 안쪽으로 해서 여기는 네, 묶이게끔 해놓고 충분히 대국을 운영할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 여기서 살을 이렇게 넣고 충분히 예, 포 넘겨서 양득을 뭐 취해 본다거나 뭐 이렇게 생각을 해볼 수가 있거든요. 자, 먹게 되면은 넘어가면서 차 걸고 하기 때문에 당장에 요거를 취할 수는 없어요. 네. 자, 궁성 수비를 조금 생각하시는 것 같고, 자, 사실 군 바로 빼면은 상장이 날라오니까 이렇게 넣고 나서 이렇게 상을 한번 노려보는 자리도 뭐 생각해 볼 수가 있거든요. 자, 우선 여기 가서 차달라. 자, 넘어가서 사실 이것도 지금 안 됩니다. 자, 지금 어느 정도 뭐 초반 수수는 잘 대응하시는 것 같거든요. 자, 포. 자, 지금 폰 한번 넘, 넘어가 볼게요. 이렇게 침투해서 들어오는 수. 어, 그 수는요, 어, 먹는 거는 조금 과한데. 지금 포가 이렇게 먹을 수도 있고요. 포가 이렇게 넘어가서 차달라, 포달라. 뭐 포가 상을 치는 거는 차가 일단 죽기 때문에 이 수에 대한 수, 그 성립이 되지 않는다는 거거든요. 뭐 피하고 나서 먹었을 때 밀어볼 수는 있겠는데 뭐 사실 그렇게 썩 좋은 상황은 아니에요.
뭐 마는 이렇게 뭐 빠져나갈 수도 있고요. 자, 이거 배치 중요합니다. 욕심을 하나 더 부린 거기 때문에 자, 먹어, 먹고 가는 거는 조금 네, 그렇고요. 자, 이렇게 해서 예. 자, 상이 지금 걸렸기 때문에 자, 이렇게 뒤로 후방 배치. 자, 밀면 그냥 먹을게요. 당겨오면은 포가 먹든 마가 먹든 충분히 어, 기가 어, 갈 수 있는 자리가 있고요. 지금 목적은 빨리 군을 틀게 되면요. 음, 틀게 되면은 이 병력에 대한 뭐 공격 수단은 다 해소가 되기 때문에 사실상 예, 뭐 온다고 해서 지금 산길이고 붙인다면은 이렇게 당겨와서 예, 버틸 수가 있다는 얘기거든요. 자, 우선은 어떻게 갈까요? 차를 달라. 차를 달라 했을 때 빠지고 붙이면 미는 수. 어, 갔을 때 먹고 내려왔을 때 빠지는 길이 있네요. 자, 우선 이렇게 가겠습니다. 지금 마가 이렇게 다시 내려올 거거든요. 그러면은 밸런스 있게 방어는 될 것 같긴 한데 이 문, 미는 수에 대한 해결이 그렇게 썩 좋지가 않으면은 좋은 결과가 되지 않을 것 같아서, 자, 이거 뭐 먹겠다는 건가요? 음. 자, 이거는 그냥 칠게요. 치고, 자, 이건 약간 느낌상 이렇게 간 상황이거든요. 주황줄 열고 하게 되면은 뒤로 빼겠습니다. 빼면서, 자, 지금도요. 자, 치면은 막아 먹으니까 이렇게 뒤로 빼면서 사달라, 아, 병달라. 자, 이거 솔직히 좋다고 볼 수 없을 것 같은데요. 네, 지금 먹고, 지금 다리가 지금 넘어가서 장군수가 있긴 한데 일단 이거 먹고 나서요. 네, 다시금 되돌아갔는데 되돌아오면서 이제는 넘겨 장군이 나옵니다. 넘겨 장군이 나오기 때문에 여기 대비를 해야 될 것 같고요. 자, 이건 사실 뭐 크게 뭐 이건 전혀 방비를 안 하는 것 같아요. 자, 차가 죽고 많은, 네, 드세요.
자, 이거는 먹으면 먹게 되니까 포가 넘어가서 삼선 자리 잡으면서 대차 빠지면은 막아 죽으니까, 자, 이렇게 해서 정리를 하면은 네, 보다 네, 잘 마무리가 될 것 같습니다. 먹고 나면은 또 면포가 노려지니까 네, 결국 먹을 수밖에 없고요. 포가 있었을 때, 자, 지금 일단은 포기는 안 하시니까 당겨서 내려오는 수 대비. 자, 마가 이렇게 오나요? 자, 올려서 대비. 네, 뭐 먹으려고 하나요? 자, 가고 먹으면 먹, 먹게요. 뭐 정리를 하죠. 뭐 장, 뭐 포가 먹게 되면 장군수에서 흔들 수 있겠지만 그 다음 뒷수가 예, 부족할 것 같거든요. 자, 잡으러 오면, 자, 여기서는 뭐 어렵게 생각하지 마십시오. 바로 먹고 먹고 이렇게 정리하게 되면요, 올라갔을 때 포를 어떻게 지키냐 이거거든요. 먹고 다 정리하시면 됩니다. 올라갔을 때 포 정리, 올라가야 된다는 얘기거든요. 예. 그러면은 사실 졸 하나만 하나씩 예, 가더라도 이게 대처가 어렵거든요. 상이 뭐 장군수 뭐 이런 것 생각할 수가 있는데, 자, 이렇게 당겨서 차가 이렇게 갈 수도 있고요. 아, 잠깐만요. 이거 졸이 죽나요? 포도 죽나요? 아, 잠깐만요. 이 졸은 좀 큰데. 근데 차 하나가 워낙 점수가 크다 보니까 양사도 지금 없는 상황에서 상진출. 자, 먹고 자, 이거는 뭐 마가 살을 먹겠다는 건가요? 네. 자, 이렇고 나면은 뭐 해서 자, 이렇게 가서 자, 내려오고요. 장군을 쳐서 음, 자리만 좀 잘 잡으면 될 것 같거든요. 내려오고 밀고, 어차피 얘는 내려오기만 하면 얘는 걸리거든요. 예, 여기는 장군수의 외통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조금 예, 이번 대국 주요 장면 보도록 할게요. 사실 초반 중반까지는 괜찮았다고 봅니다. 예, 빠르게 포 넘겨서 군 빼고 사놓고 이렇게 넘겨가는 자리까지는 가야 되는데, 이 상장의 위기 때문에 살을 올려서 포를 넘겨야 되는 상황이 되는 거거든요. 자, 이 쉽사리 이거를 먹을 수는 없죠. 그럴 거면은 일단 이 전제가 어느 정도 병력이 없었을 때, 예, 이 상대 초에 병력이 없었을 때 한 번 더 공격을 감행했으면 어떤가라는 생각이 들고요. 결국은 이 포상 그리고 양졸 교환이 된 상황에서 수비만 잘 이루어진다면 사실상 초에서는 쉽게 쉽게 간다는 거거든요. 자, 지금도 뒤로 빠지면서 이제 포장 칠 수 있기 때문에 대비를 이렇게 해야 된다는 거거든요. 음. 자, 그러면은 뭐 포를 이렇게 넘긴다고 해서 그 다음 차를 한 칸 움직인 다음에 공격을 나서는 식으로 어, 진행을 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은 차가 먼저 말을 잡으러 갔지만 포장에 의해서 차가 희상이 됐고요. 자, 결국은 여기서는 병력 차이가 생겼거든요. 음. 뭐 사 대 오 차가 있고 없고 차이긴 한데, 자, 여기서도 포가 양사를 따는 거죠. 먹고.
자, 교환하니까 뭐 뒤에 뒷심을 발휘할 병력이 없으니까요. 자, 여기서 뭐 여기선 쭉쭉 올라가면은 뭐 크게 어려움 없을 것 같습니다. 뭐 장군을 할 수도 없는 상황이니까요. 뭐 이렇게 나오더라도 포가 나가, 상이 나가서 장군수도 어, 칠 수가 있기 때문에 사실 장군수에 조금 졸이 희생이 됐긴 했지만 그래도 격차는 네, 충분히 많고요. 마가 살을 취할 수밖에 없고 이렇게 자리를 잡아가니까 결국 상장에 이렇게 대국이 마무리가 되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